어머님, 저 아이 아빠와 다시 합치고 싶어요. 도와주세요.
네가 지금 여기가 어디라고 와?
솔직히 어머님 때문에 제가 이렇게 된 거잖아요?
바람을 피워서 집 나간 며느리가 갑자기 찾아왔습니다. 저는 아들과 함께 청소업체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평소보다 일찍 끝나 며느리에게 전화했지만 받지 않더군요. 그런데 주차장에서 충격적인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며느리가 낯선 남자와 팔짱을 끼고 현관으로 들어가고 있었습니다. 순간 눈앞이 캄캄했지만 그 장면을 사진으로 찍어 아들에게 보냈습니다. 연락받고 바로 달려온 아들은 분노를 참지 못하고 집안은 완전히 난장판이 되었습니다. 결국 아들은 이혼했고 손녀는 제가 맡아 키우게 되었죠. 아들은 상처를 딛고 일에만 매달렸습니다. 다행히 사업이 잘 돼서 확장하게 되었고 그 지역에서 꽤 유명한 회사로 성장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며느리가 집에 찾아왔습니다.
어머님, 다시 남편과 합치고 싶어요. 제발 도와주세요. 사실 어머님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된 거잖아요.
저를 탓하며 재결합을 요구하는 며느리의 뻔뻔함에 기가 막혔습니다.
여기가 어디라고 와. 바람 피운 건 생각도 안 하고 다시는 찾아오지 마라.
제가 잘했다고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